기아 타이거즈의 스토브리그가 사실 어질어질하죠. 정말 처음 박찬호 선수가 두산으로 갈 때만 해도 그래, 박찬호 사 년 팔십억이면 너무 비쌌어, 잘 갔어 라고 이야기를 했던 기아 팬들도 이제는 이 기아라는 팀이 케이비오 리그 최대 인기 구단 기아라는 팀이 도대체 이십육 시즌 어디로 나아갈지를 알 수 없는 상황까지 왔는데요. 기아 타이거즈가 이제 남은 거는 하나입니다. 이걸로 물론 양현종 선수를 잡는다 하더라도 이제는 돌아선 팬심을 잡아올 수는 없어요. 하지만 팬들의 끝도 없는 분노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달래줄 수 있는 수준으로 바뀌었는데요. 과연 양현종 선수와 기아 타이거즈는 어떻게 될지 지금이라도 빠르게 좋은 대우를 해서 계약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과연 어떤 상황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인적인 이야기는 조심스러워. 기아 재계약 질문에 말을 아낀 양현종이다. 자, 이런 양현종 선수는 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장이죠. 그러면서 선수들 최저 연봉 인상과 권익 보호를 위해 남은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고, 자신과 관련한 자유계약 선수 협상 질문에는 어, 답을 피하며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였다는 것. 그러니까 사실 저 이야기만으로도 그렇게까지 양현종 선수에게 기분 좋은 대화가 오고 가지는 않았겠죠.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쨌든 양현종 선수가 어, 이 프로야구 최저 연봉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칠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오른 뒤 사 년째 그대로다. 이건 이 군을 말하는 거고요. 일 군 선수 최저 연봉은 올해 오천에서 육천오백만 원으로 인상됐으나 이 군 선수들의 처우가 열악하다. 자, 양현종 회장은 내년 케이비오 리그에 도입되는 아시아 쿼터 제도에 우려를 표했다. 그는 선수들은 일자리 문제 차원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 자, 선수들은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어쨌든 선수들의 뭐 거품 논란이나 에프에이 거품 논란, 연봉이 아시아 쿼터제들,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아시아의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시아 쿼터제를 찬성합니다. 선수들 몸값을 적정하게 유지하는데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리코 에이전시 같이 이런 좀 뭐랄까 너무 야구가 상업으로 빠지는 것도 요 아시아 쿼터제가 저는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시아 쿼터제로 온 선수가 실제로 잘해버린다면 이십만 달러에 과연 아무리 팬들이라도 어, 우리 인기 있는 선수들 연봉 많이 어, 그렇게 받게 할 수 있는지, 그 선수들을 찾아갈 수 있는지, 이런 점에도 저는 궁금한데요.
어쨌든 아시아 쿼터제는 한국 야구자의, 한국 야구의 국제 무대와 그리고 지속적인 발전 가능성을 위해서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자, 어쨌든 양현종은 어, 에프에이 계약 협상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기에는 조심스럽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그야말로 프랜차이즈 스타의 대답이죠. 왜냐? 양현종을 상대로 기아가 좋은 대우를 안 해줄 거라고는 지금 여기 열 개 구단 야구팬이 다 알고 있어요. 양현종 선수가 원하는 대우를 해줬다면 기아 타이거즈가 절대로 양현종 선수와의 계약이 이렇게 늦어지지 않았겠죠. 어떻게 보면 양현종 선수는 갈 곳이 없는 상황이니 최대한 후순위로 밀어놓고 갈 것이 유력시되는 최형우 선수, 박찬호 선수와 계약을 먼저 한 것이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기아 팬들의 분노가 최형우 선수까지 놓친 마당에서 정말로 기아는 무슨 구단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어쨌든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긴축 재정 기조를 보이면서 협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자, 이번 이제 사 번 타자가 떠나, 떠나면 끔찍하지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어, 나성범, 김선빈 서비스 타임 up, 젊은 야수의 기회가 많아진다? 긍정적인 기사를 쓴 것 같지만 사실 긍정적인 요소가 그 어디에도 없죠. 자, 최형우 선수가 뭐 떠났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기아가 최선을 다했지만 잡을 수 없다는 분위기다. 기아가 최선을 다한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미 주전 유격수 박찬호를 잃었고요. 이 박찬호는 야수 더블유에이알이 팀 내 일 위였어요. 그러면서 뭐 호주 대표 유격수 제러드 데이를 상대로 입단 테스트를 진행 중인데 과연 아시아 쿼터제로 지금 기아 타이거즈가 사실 오 선발을 데려와도 모자랄 그런 상황에서 지금 유격수를 데려온다. 이것 자체가 이미 전력 약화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 사 번 타자인 최형우 선수 이천십칠 년부터 구 년 동안 부동의 사 번 타자, 아홉 시즌 동안 천백육십칠 경기에 뛰어나 연간 백삼십 경기를 뛰는 내구성을 갖췄죠. 타율이 삼 할 육 리, 일 할 팔 푼 오 홈, 백팔십오 홈런, 팔백이십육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영구, 연간 이십 홈런과 구십이 타점을 생산했던 그야말로 어느 팀에 가도 그냥 무조건 사 번 타자의 활약을 했던 최형우 선수가 이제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 최형우 선수의 지명타자 자리를 나성범과 김선빈을 번갈아 활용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이 부분만은 뭐 그렇게 나쁘다? 라고 볼 수는 뭐 없을 수도 있어요. 일단 두 타자가 유익수와, 유기, 우익수와 이루수로 선발 출전하면서 수비의 촘촘함이 떨어졌는데 실제로 두 선수 지명타자로 나설 나이기도 하고 김선빈 선수 특히나 수비에도 힘들어하고 있죠. 그러면서 두 선수는 특히나 또 부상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김선빈과 나성범의 타격 기회가 많아지면 타격 기여도가 높아지니까 최형우 선수가 빠져도 괜찮다, 요런 느낌의 기사인 느낌이죠.
자, 거기에 이루수와 우익수 자리에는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준다. 내야수는 김규성, 박민, 윤도현, 정현창 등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외야수는 박정호, 박재현, 예비신인 김민규까지 폭넓게 기용이 가능하다. 미안의 대기 김석환도 그리고 변우혁도 활용할 수 있다. 네, 그러나 당연히 무서웠던 기아 타자의 그 기아 타격하면은 아, 상대팀이 아, 기아는 정말 무섭다 라고 느끼는 그런 기아의 모습이 이제 거의 사라졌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내년에 김도영 선수가 그냥 이십사 시즌 정도는 보여줘야 기아 타선이 무섭구나, 아직 살아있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고, 여기에 지금 언급한 선수들의 이프가 다 터져야만 다 터져야만 기아 타이거즈가 정말 기아 타이거즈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기아의 입장이 잘 나온 기사를 보면은요, 기아 오버페인 하지 않는다. 운신의 폭 좁아. 그리고 박찬호, 최형우가 나가면서 팬들 분노가 극에 달했죠. 자, 일정한 기준을 정해놓고 크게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그래서 윗선에서 정해준 범위가 있다 보니 심재학 단장이나 실무진 선수에서 운신의 폭이 크지 않다. 한승택도 케이티에 뺏겼고요. 물론 이제 잡을 생각이 없었겠죠. 그 다음에 박찬호 두산 베어스를 사 년 팔십억 원에 뺏겼으면 보상금도 받았는데 왜 이러는지 알 수 없죠. 자, 그리고 양현종 선수는 그야말로 원클랩맨이고 최형우 선수와 달리 경쟁 구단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도 만남 차이를 좁혀가는 거는 기아 타이거즈의 생각일 뿐입니다. 양현종 선수 보고 포기하라는 얘기죠. 정확하게 뭐냐, 양현종 선수 어차피 기아 타이거즈를 너무 사랑하는 양현종 선수고 영구 결번은 그냥 무조건 따놓은 당상인데, 양현종 선수가 이제 와서 돈 몇 억 때문에 팀을 바꾸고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걸 알기에 양현종 선수를 어떻게 보면 소위 말해 레전드 대우를 하지 않고 싼 값에 후려치려는 네, 생각도 하고 있는 게 저는 기아 타이거즈의 운영이라고 보이는데요. 자, 아직 구단에서 정한 현실적 기준과 선수 추측의, 선수 측에 대한 기대 차이가 있어요. 너무 심하니까 지금 미, 이게 미뤄지는 거죠. 사실 양현종 선수는 그냥 땡 치자마자 바로 양현종 얼마 레전드 대우 오케이 하고 끝났어야 되는 계약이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 길어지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데요. 당장 오늘도 만남이 있었고 의견을 주고받았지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양현종 선수를 잡는 거는 떠나간 팬심을 되돌리는 상황이 아니라 분노의 극에 달한 기아 타이거즈의 팬들을 그나마 그래, 그래도 기아 타이거즈 마지막만큼은 어, 사람답게 운영하는구나 라는 느낌. 어, 이거는 제가 그냥 기아 타이거즈 팬이면 어떨까라고 해서 좀, 어, 강하게 얘기하는 건데요. 자, 박찬호의 보상금이 구억이에요.
최형우의 보상금이 십오억이에요. 장현식의 보상금도 일 점 육억이에요. 이것만 이십오 점 육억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맞은 계약이라곤 이범호 선수 삼 년 이십육억과 이준영 선수 삼 년 십이억이 이십사, 이십오 시즌 끝이에요. 우승을 했을 때도 이범호 감독님을 제외하고 전혀 영입이 없었고, 올 시즌은 팔 위를 했으니까 긴축 정책을 한다고 이준영 선수 삼 년 십이억이 끝인데요. 자, 지금 이 보상금만으로도 양현종 선수에게 충분히 레전드 대우를 해줄 만한 계약을 해줄 수 있는데요. 그 레전드 대우의 기준, 어, 일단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기아 타이거즈의 이 스탯은 좀 나중에 얘기하도록 할게요. 지금 선발 뭐 여러 가지 스탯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양현종 선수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졌네요. 결국 기본적이에요. 한화가 류현진 선수에게 팔 년 백칠십억이에요. 연간 이십일 점 이오억인데 류현진 선수한테 네? 이렇게 잘 뛰라고 했겠어요? 팔 년 다 뛰어서 어, 팔 년 백칠십억 좋겠어요? 그게 아니라 양의지 선수의 육 년 백오십이억 원을 넘어서는 그런 상징적인 계약을 해준 게 한화 이글스죠. 이게 프랜차이즈 스타를 대우하는 팀의 예우죠. 자, 그리고 물론 류현진 선수는 그 포스팅비로 한화 이글스에게 어마어마한 돈을 주긴 했어요. 메이저리그 떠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리고 김광현 선수도 이 년 삼십육억. 이 김광현 선수의 이 년 삼십육억이 어떤 의미냐면요. 김광현 선수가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자책점이 사 점 구삼이었고요. 올해도 자책점이 오 점 영이에요. 백육십이 이닝, 백사십사 이닝. 김광현 선수가 실제로 작년 올해 잘 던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김광현 선수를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으로 올해 유월 달에 이 년 삼십육억 원을 줬죠. 그러니까 연간 십억 원이죠. 그러니까 양현종 선수를 보시면 작년에 사 점 일, 올해가 오 점 영육이지만 이닝이 백칠십일 이닝, 백오십삼 이닝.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보다 이닝을 더 많이 던지고 성적도 좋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양현종 선수가 그래도 김광현 선수가 보장금액 삼십억 원에 옵션이 육억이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보장금은 삼십억 원. 그래, 조금 덜 주면 보장금 이십구억 원 내지는 이십팔억 원. 연봉은 삼십육억 원보다 조금 덜 주더라도 옵션까지 해서 삼십사억 원 정도의 계약이 들어가면 양현종 선수도 만족스럽고, 그리고 팀원들도 어떻게 생각할 거야? 아, 우리 기아팀이 무너지지 않았구나. 그래도 팀의 레전드는 대우해주는구나. 그러면 내가 이 팀의 일원으로서 열심히 일한다면 이 기아 타이거즈도 나를 위해서 그리고, 어, 무언가 대우를 해주는 그런 구단의 이미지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양현종 선수를 이렇게 찬밥 대우를 해주면은 기아 타이거즈의 선수들이 아, 기아 타이거즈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레전드도 찬밥 대우구나. 에프에이만 돼봐라. 다른 팀으로 도망가겠다. 나는 바로 나가겠다. 라는 생각이 안 들까요? 자, 그러니까 이 라-, 레전드에 대한 대우는 그야말로 한 팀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는 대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